지난번에 봤을 때하고 또 뭐가 또 달라졌어요?
지난번과 비교했을 때는 이제 스윙암하고요.
예, 멀쩡한 스윙암 빼버리고,
네, 네, 멀쩡한 스윙암 빼버리고,
새 스윙암을 꽂고 듀얼 쇼크을.
네, rear ohlins rear shock twin으로 갔고, 그 다음에 캘리퍼, 네, 네, rear 캘리퍼 레이싱으로 바꿨습니다.
네. 예. 아, 리어 캘리퍼. <laughs> 도대체 얼마나 달리려고.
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유압 클러치, 네,
유압 클러치. 근데 원래도 RS가 클러치가 가벼운데 이걸 해놓으면 더 티가 나요?
네, 그냥 폼이죠.
많이? 폼, 간지.
네,
사실 도립샥을 정립으로 바꾼 거, 모노샥을 듀얼로 바꾼 거 다 뭐 간지의 일환.
네, 네, 맞습니다.
사실 퍼포먼스적으로 엄청난 체감이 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.
바이크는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.
퍼포먼스에서 차이를 느끼는 건 휠, marchesini.
맞습니다. 휠은 거의 독보적이에요.
휠은 독보적.
네. 제가 최근에 또 여러 바이크를 비교를 해보고 같은 RS하고도 비교를 해봤는데,
자, 이제 더 뭐 안 할 거죠, 이제? <laughs>
이제 할 게 있다면 뭐 볼트나 좀 갈아야죠.
볼트, 티탄 볼트.
<laughs> 네.
<laughs> 더워갖고 언더카울은 떼놨나 보네.
네, 맞습니다.
그간 그래갖고 이제 퍼부은 돈이 거의 차값에 육박하겠네요. 공임이랑 부품대 다 하면.
정확하게 RS 세대라고 보시면 돼요.
<laughs>
네, 딱 그 정도 들어갔더라고요.
그럼 결론만 놓고 보면 잘한 것 같아? 아니면 조금 이건 내가 과했다 싶어?
저는 아직까지 만족하고 있어요.
아, 지금 옆에서 보니까 얼굴이 약간 떨리는데.
네.
<laughs> 아무튼 덕분에 좋은 구경 재밌게 잘했어요.
네.
예.
Just Ride It.